케이크를 팔아요. 대박. 아침 9시인데 웨이팅이 있네요. 캐리어를 맡겨줬어요. 아, 이거 아닌데? 나 이거. 메뉴 수대로 나와. 마음대로 해. 안 말아먹고 싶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그래. 우노 카드 게임. 사야겠다. 차를 무사히 빌렸는데요. 주차장이 생각보다 넓어요. 좋습니다. 아주. 드르든. 얘 진짜 불쌍하네요. 예? 그 이름 기억 안 나는데? 베르토르톤가 아닌데? 얘 하여튼 죽었어. 힘내. 화이팅! 진짜 옛날 학교래. 대박. 여기가 진격의 히타 카페예요. 근데 이따 갈 거예요. 애들 얼굴이 이상해요. 애들 얼굴이 <laughs> 이상해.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오늘 야키집에 왔습니다. <laughs> 냄새가 대박이다. What's in my 타코야키? 반가리보가 있어.
はい。はい。はい。イカ焼きマヨネーズかけますか？
あ、お願いします。
はい。グラスは一つでいい。
あ、自分マヨネーズ抜きで。
파슬리가 엄청 곱네.
200で9000円は安いです。
그럼 뭐야? 아, 감티. 아, 감태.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부침? 언제?
예. 약속 만나자고 연락 오는 것도 몰라.
바로 옆에 오코노미야키집이 있고요. 저기에 리바이 동상이 있습니다. 사람 안 오겠지? 흐헤헤 흐헤헤. 안녕 리바이 안녕. 아, 아쉽다. 뽀뽀 어떻게 안 될까? 짜잔. 오늘은 아주 사람이 없네요. 진짜 아무도 없네요. 20만 원이고요. 티셔츠는 한 3만 원? 3만 3천 원? 3만 8천 원? 아, 앞치마? 입욕제인가? 우와, 이것도 입욕제야. 차 냄새래. 진짜 개 잘생겼지? 너무 좋아요. 정말 재밌다. 개빠르노. 한국에도 저런 나무가 있나 본데? 뭐야, 다 깎은 거야? 아, 잠깐만.
Inside, outside, 温泉、おんちゃんルール。ね。すべての温泉、 all nude。ね。タオルをガードはダメよ。 Swimming wear も no。 Alcohol, juice, beer, food, all no。
좋다. 응.
日本語言葉ね。
숙소가 너무 좋아요. 엄청 싼데. 대박 사건. 지금 가고 있어요. 무슨 로츠 뭐 거리? 날씨 너무 좋다. 비스피크라는 저 롤케이크 집이고. 뭐 먹고 싶은데? 나 금상그룹 하나 먹고
어.
맥주 마실 거야?
너는?
하나 사서 누가 먹을래?
그래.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대요. 목이 말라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
아, 진짜 맛있어. 감자. 진짜 맛있어.
음. 어, 곰상은 뭐야?
저거 먹어야 되는데?
뭐? 어?
버섯. 딸기, 딸기.
왜 이래? <laughs> 투피스?
응.
쓰리피스?
투피스. 저희는 배불러서 두 조각만 시켰습니다. <laughs>
뭐야, 한 조각이 존나 커.
개맛있다.
음! 이거지, 이거.
말차 아이스크림 먹으려 했는데 좀 추워가지고 먹기 싫기도 하고.
안에 뭐 들었어?
귀여워. 메론빵. 진짜?
뭔지 알아.
하나 사볼까? 이거 하나만? 메이플 브레드. 좀 촉촉한가?
맛있긴 하겠다.
빵을 먹어볼게요. 좀 많이 씹어야지 맛있어.
아, 음,
딱 안 달고 딱 좋다.
음.
우와. 우와. 우와.
오, 이거 봐. 올빼미.
귀엽다.
도비다, 도비.
진짜. 진짜.
양처리가 뭐야, 엄마.
진린 호수. 너무 이쁘죠? 이렇게 연기가 왜 나지? 진짜? 야, 저기 지린다. 까마귀가 저기 앉아있어.
어디?
와, 새들이 저기 앉아있어요. 쟤네 돈 받았나? 혹시 돈 내야 되나, 여기? 대박이다. 와, 야. 오길 잘했지?
응, 좋네.
가자, 이제. 다 끝나가고 있는 유후인 거리예요. 다이소랑 이온몰에 왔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귀여운데? 근데 되게 생기 있어 보여. 뭐지? 이거?
아니야. 이거.
이게 더 이쁜데?
이게 더 맛있어 보여.
그건 맞다. 이걸로 하자. 야끼이모.
자, 그대로 다.
저희는요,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몇 시 취침 목표시죠?
1시 전이요.
그렇게 썰 거면 가져오라고 계속.
아니, 그럼 키를 또 받고 또 그냥 귀찮아. 키 받는 게 더 귀찮아. 괜찮아. 닝닝닝닝. 닝닝닝닝. 추워.
이게 해? 그래? 수업이 이러네.
야들야들, 야들야들. 아. 아니, 고기가 없는데? 이거 환불해야 될 것 같아. 없어져. 아니, 진짜 뻥이 아니라. 아니, 진짜 뻥이 아니라. 아니, 진짜 뻥이 아니라 녹는다니까. 없어져. 불판 교체함. 와사비를 요청해서 와사비를 받았어요. 와사비, 사비사비, 와사비.
저녁에 운전하지 말까?
아니, 해야지. 그럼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건데. 17,040엔 나왔어요. 잘 보여.
진짜?
아니, 여기 샤워할 때 따로 있어가지고. 우와, 대박이죠. 대박이죠, 진짜. 로션도 못 바르고 할리벌도 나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늦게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나왔어야 됐어요. 근데 너무 좋다, 진짜로. 대박.
飲んでください。はい、ありがとう。
개 좋다. 우마이봉이 공짜래. 맛있어요.
어.
후지야 홈파이 파이.
옴파이
엄마 손 파이?
그런 건가?